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비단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리더십 강의를 할 때 혹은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으뜸이 되고자 하면, 크고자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섬겨라. 먼저 종이 되어라. 뭐 servant leadership 해가지고 종됨의 리더십, 먼저 섬기는 사람이 나중에 그 권위를 받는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세상과는 다른 개념, 그죠? 세상에서는 큰 자가 되고 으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가르칩니까? 좋은 대학 나와야 됩니다. 좋은 직장 가야죠. 출세해야 됩니다. 어쨌든 재력이 있어야죠. 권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으뜸이 되는 거고요. 그래야 높은 자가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원리와 굉장히 반대되는 원리를 성경은 가르치고 있다. 자, 그런데 인생을 살아보니 아, 이게 맞구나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되고 예수님을 믿던 믿지 않던 이 문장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또 많은 분야에 적용하려는 모습을 봅니다. 자, 그런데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얘기해요. 우리가 으뜸이 되려면, 우리가 큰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섬기고 종이 되어서 솔선수범하고 많이 섬기시고 지나가는 쓰레기도 먼저 줍고 다른 사람이 고생하면 먼저 가서 돕고, 아, 높은 사람이라도 주차 관리부터 하시고 설거지부터 하시고 허드렛 일부터 하셔서 그래야 결국은 더 으뜸이 가는 더 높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라고 많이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또 이 동일한 말씀을 뭘로 만들어 버렸어요? 조건화시킨 거예요. 뭐 하려면? 높은 자 되려면, 으뜸 되려면 어떤 방법을 취하라고요? 종이 되어보라는 거죠. 막 선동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우리는 다 천국 가서 높은 자 되어야 됩니다. 천국 가서 으뜸 되어야지 여기서 떵떵거릴 생각일랑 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비밀을 가르쳐 준다면서 이런 명령까지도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런 식으로 쓰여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다른 명령, 또 하나의 다른 조건과 방법을 제시하려고 적혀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하시는 말씀도 조건이 아니라 우리에게 일어날 결과와 약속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일로 건너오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한 소식이지 이것은 조건이나 방법이나 명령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세에 천국에 더 화려하고 큰 것을 얻기 위해서 이러한 방법과 수단을 이용한다는 것은 다분히 세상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십육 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마치 명령조로 들리시죠? 뭔가 조건이고 뭔가 방법론으로 들리시죠? 제가 여기서 조금 원어풀이 합니다. 않아야 하나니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ουκ ἔσται인데요. 자, 여기서는 이 비동사, 이 εἰμι라는 이 비동사가 어떻게 변형된 거냐면 들어보세요. 삼 인칭 단수 미래 능동태 직설법으로 돼 있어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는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여기서 미래 시상, 미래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것은 곧 이루어질 일에 대한 그런 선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번역한 게 맞는 거예요. 너희 안에서는 이와 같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지켜내야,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나중에 더 커진다. 그게 아니라 너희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세상과 다를 것이다. 선포, 선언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지금 전하시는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보시면 딱 나뉘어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 이것은 누구의 개념이에요? 어디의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개념입니까? 죄의 개념입니까? 죄의 개념이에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 그 자들은 어떻게 내가 만들어 줄 거라는 거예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게 내가 만들어 주겠다. 그리고 이십칠 절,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 어디예요? 죄적인 관점이에요. 으뜸이 되고자 하는 거, 크고자 하는 거, 더 높은 자가 되고자 하는 거 하나님 쪽 관점이 아니에요. 죄적인 관점으로 사는 그 자들은 어떻게 만들어 주겠다고요? 너희의 종으로 섬길 수 있는, 아직도 여기에 갇혀서 세상적인 죄적인 관념밖에 모르는 그들을 건져내기 위해서라면 종이 되어서라도 그들을 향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자로 내가 너희를 만들어 줄 것이다. 그렇게 결과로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크기를 원하지, 너희는 더 높이 가기를 원하지, 너희는 으뜸이 되기를 원하지. 자, 너희의 원함은 다 이것일 텐데 너희는 이쪽으로 넘어올 생각은 전혀 못하고 있는데 내가 그 일을 이루어주겠다. 내가 십자가를 통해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너희가 오히려 섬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큰 자만 되고 싶어하는 너희가 오히려 남들의 종이 되어도 감사함으로 섬길 수 있을 만큼의 자로 내가 만들어 주겠다. 너희의 존재를 그렇게 바꾸어 주겠다라는 예수님의 선포와 선언, 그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결론이 이십팔 절이라는 거예요.